안녕하세요, 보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으로, 아니 윈도우 어쨌든 포켓 에디션을 진행하는 파쿠르를 할 건데요. 아, 네. 오늘 파쿠르 할 건데 오늘 힐리랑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 힐리야.
안녕하세요.
아하.
아,
아하.
<laughs> 아, 왜 고정 시작했어?
자, 고정키 그 비활성화 해줄까 다음에?
아, 나중에?
오케이. 그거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몰랐다가 그냥 아주 단순한 거여가지고. 이번 맵 이름은 Lava Runner MCP라는 맵입니다. 그냥 라바 러너예요. 라바 러너.
아하. 그러면은 뭐 용암 피해 달리는 그런 게임이야?
이제 그 용암이 우리를 덮쳐올 거야. 우리 전에 한번 그 영상 하나 찍다가 망했잖아.
아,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똑같다 보면 돼.
아하.
저번에 영상 하나 찍다가 그 command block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해가지고 망했거든요.
<laughs> 예, 그런 참사가 없기를.
네. 일단 맵 정보부터 봅시다. In the map, Lava Runner is the goal of the game. 오케이.
좋아요.
Behind the redstone. Redstone. 헐.
나도 보러 갈래. 와, 이거 뭐야?
아, 이제 힐리는 이거보다 더 잘해요. 더 잘해요, 힐리드.
아유, 전 이거의 절반의 절반의 절반도 못해요.
아니, 더 잘합니다.
아유, 나 블럭 인식도 못하는 사람인데.
Created, C, Xbox Live, YouTube, Map Creator. 이 사람이 만들었어요. No, Nurture Ever Career. 아, 저말 했던 사람이다. North Craft Real. 이분이 만들으셨어요.
어, 응.
자, 구독해달라고 하네요. 자, 게임 바로 시작해볼까요?
게임 시작 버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갑니다. 이거 따로따로 해가지고 잔트 TP 안 할걸요, 아마?
아, 그런가? 먼저 가시오.
잔트 TP다.
전자티피네.
이거 밟으면 바로 시작이에요.
밟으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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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2분 있다 온대.
Press two time.
필요 없지, 우리는.
뭔 말이야?
2분을 더 준대, 이걸 누르면.
뭐, 두 번 누르라는 거 아니야? 프레스 누르잖아. 두 번 누르라는 거잖아. Press if there is lava.
아, 그런가?
여기 만약에 이거 복구 버튼이면 복구 버튼.
네.
복구 버튼이면 왜 이렇게 영어를 못하니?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봐. Press if there is lava. 만약에 저기 라바가 있으면 누르라 이거잖아.
아, press를 please로 봤다고.
헐. 오케이, <laughs> 장난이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3, 2, 1, go!
어,
First stage. 첫 번째 스테이지.
자, 뒤에 용암 오나? 안 오는데?
이제 좀 있어 올 거야.
뽀잉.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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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떨어지면은 바로 용암의 밥이 돼버리는 거야. 아유, 여유로워, 여유로워. 걱정 마, 걱정 마.
난 안 어려. 안, 나, 뭐라는 거야?
아유, 느긋하게 하자, 느긋하게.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어디야? 벌써 너 거기야?
나 여기.
빨리 가, 빨리.
용암.
일단 너라도 살아, 너라도 살아.
알았어. 용암의 발끝까지 왔네. 나는 클리어야. 아니, 잠깐만. 아니야, 클리어가 아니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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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속았어.
왜? 콩콩이네, 콩콩이.
그 콩콩이가 콩콩이가 아니야, 그거.
야, 온다, 온다, 온다. 빨리 깨.
아하, 오케이. 난 클리어. 밟을까? 밟았다. 빨리 와.
오케이, 클리어.
아, 따로 가는 거네.
오케이. 오, 오호호호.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한 번도 용암에 덮쳐지지 않고 깼어요.
우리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역시 우리는 파쿠르. 야, 자만하면 안 돼, 자만하면 안 돼. 그러다 큰 코 다쳐.
우리 너무 평범하다.
아, 너무 평범해지. 너무 평범해.
<laughs>
오케이, 간다. 3, 2, 1, 스타트.
오케이.
Stage 2 made by Notchcraft Real.
스테이지 2. 우와, 이 블럭 뭐야? 되게 예쁘다. 어?
이번에 추가된 그 뭐야 그거잖아. 야, 여기서 네가 싫어하는 블럭 있어.
뭐? 용암 안 떨어지지? 어우!
야, 그 발판 저기 있는 거 안 밟게 조심해야 돼.
밟았는데?
그 다시 시작이 그래서 그 막 command block 오류 나지 않을까?
아, 그런가?
아니, 아닌가? 용암에 안 오는데 약간 불안한데?
아, 오겠지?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오케이. 나 아무것도.
용암 안 오는데?
왜 용암 안 오냐?
니 때문에 그래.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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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빨리 가, 빨리, 빨리. 야, 이게 너무 가까워, 용암. 야, 우리 바로 앞에 용암 있어.
아, 꺼! 이거 망했다, 이거 망했다, 이거 망했다, 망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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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너라도 가.
어? 나 죽으면 게임 오버잖아. 용암 터졌어. 바로 앞까지 왔어, 바로 앞까지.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 빨리 도망가, 빨리 가. 너라도 살아.
보태야, 빨리, 빨리, 빨리. 널 버리고 갈 순 없어.
빨리 버리고 가란 말이야, 멍청아.
보태야.
어허, 나 지금 막 땀나, 땀나, 땀나.
오,
어떡해, 땀나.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로 가라니까. 아, 빨리 뛰어, 빨리 뛰어. 피는 안 되지. 아이, 진짜. 피는 쓰지 맙시다.
아야, 어쩔 수 없어. 이거 너무 어려워.
피는 쓰지 맙시다, 이제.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어우, 맞다. 죽으면 죽는 대로 삽시다.
알았어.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점프! 그렇지!
에헤이! 약간 사기 쳤지만.
어, 뭐야, 어디 갔어?
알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3, 2, 야, 잠깐, 긴장 풀자.
어, 손 한번 풀어봐.
손 풀고, 손 풀고. 손에 쥐날 것 같아.
왔다.
간다, 간다, 간다. 3, 2, 1, go!
오케이, 오케이. 어?
Stage 3 made by Northcraft Real.
이런, 아따가. 어, 뭐야, 너 버프 무슨 버프야?
너 안 받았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하트 그려져 있는 거 뭐지? 회복인가?
어, 재생 있어? 나는 없는데.
그래?
<laughs> 나 선인장,
이거 1인용 맵 아니어서 줄 텐데.
응?
이거 1인용 맵이라고 안 써있어도 줄 텐데 너도 안 주네?
그러게. 나 선인장 두 번 맞으면 죽는 거네, 그러면?
왜?
나 지금 피 절반 남았어. <laughs> 이제 또, 떨어지면은 나 죽어. 세 칸 반 남았다.
나 아까 한 번 떨어졌나? 내가 떨어졌었나 안 떨어졌었나?
아!
나 깼어.
아, 진짜?
나 근데 모르고 넘어와 버렸어. 니 봐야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니 저기 이름표 보인다. 나 TP 할까?
어, 그럴래?
내가 게임 모드 쳐서 니 보러 갈게.
아, 오케이. 아, 다 갔, 다 갔.
TP.
도착!
오호.
오케이. 너 저항, 너 그거 저항 있지?
오케이. 없어.
없어? 그럼 너 한번 밟고, 나 또 밟으면 되겠다.
밟으니까 사라졌어. 간다? 뭐 내가 먼저 밟을게.
어?
Go! Last stage. 벌써 끝이야.
이번 저항을 아예 안 주네.
야, 끝이야. 벌써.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보다. 어?
이거 힐리가 싫어하는 거잖아. 저번에 게임 페이지도 엄청 싫어했잖아.
<laughs> 어, 모든 점프 맵에, 어, 미안해.
괜찮아. 용암에 오는 건 이제 확실히 아니까.
어, 잠깐만. 나 초반에서 클리어를 못할 것 같아. 이 불길한 기운은 뭐지?
아니야, 괜찮아. 힐리야. 내가 있잖아.
아, 오케이, 살았어.
여기서는 슬라임에서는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아무것도 누르면 안 됩니다. 전에 PC맵 힐리랑 같이 한번 해봤는데 거기서 계속 스페이스바를 눌러가지고 안 됐어요 이거.
아, 오케이. 어, 용암 온다, 용암 온다.
이거 머리 박히네.
가까워, 가까워. 어?
네! 다 왔는데!
오, 빨리, 빨리, 빨리. 용암 거의 다 왔어, 지금.
아, 다 왔는데!
어떻게 하냐, 이거? 오케이.
아, 다 왔는데.
야, 용암, 용암 봐봐, 용암 봐봐, 용암 봐봐.
다 왔는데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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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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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왜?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
어, 나 맞다.
안돼, 안돼! 나 죽어, 나 죽어!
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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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직 기회 남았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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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오오오. 야, 야, 밟아, 밟아.
예!
Let's finish the core. 야, 빨리 눌러.
코어.
폰 눌러.
빨리, 빨리, 빨리 뛰고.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아, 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어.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일찍 끝났어요. 후!
오랜만 아니지 않아?
오랜만이지. 아, 맞아. 저 네더 파쿠르 영상 날라가가지고.
최근에
<laughs> 네, 오늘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어떻게 클리어를 했네요, 필리님.
또 되게 쉽게 클리어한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러게요.
평소보다.
예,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보트였고요.
클리어했습니다.
안녕.
아니요.